그냥 단점인 줄만 알았던 얼굴 컴플렉스인데 사실 독보적인 매력이었던 거 알아? 오드님들 더 에이트쇼 보셨나요? 요즘 팔 층 역할을 맡으면서 미친 캐릭터를 보여주고 있는 천우희님, 어쩜 이리 독보적이고 유니크한 매력이 나오는 걸까요? 이미 많은 오드님들은 눈치채셨을 거예요. 네, 맞습니다. 바로 땅콩형 얼굴. 먼저 땅콩형 얼굴의 특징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땅콩형 얼굴은 주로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첫 번째, 광대뼈가 도드라져 있다. 광대뼈가 돌출되어 있어서 얼굴이 상대적으로 넓어 보일 수 있어요. 이는 얼굴의 중간 부분이 강조되는 효과를 줍니다. 두 번째, 턱이 부각된다. 얼굴형이 갸름한 V라인보다는 넓은 U자형에 가깝습니다. 이로 인해서 강한 인상을 줄 수도 있어요. 세 번째, 볼이 패여 있다. 광대뼈와 턱이 부각되면서 중간 부분인 볼은 상대적으로 패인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이는 얼굴의 윤곽을 더 뚜렷하게 만들어주지만 때로는 울퉁불퉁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매끄럽지 않은 윤곽. 얼굴 전체 윤곽이 매끄럽지 않고 각지거나 불규칙하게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윤곽이 독특하고 매력적인 인상을 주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도회적이고 세련된 이미지. 이런 얼굴형은 도회적이고 세련된 이미지를 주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패션 모델이나 할리우드 배우들이 이런 얼굴형을 많이 가지고 있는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 이처럼 땅콩형 얼굴은 그 자체로도 충분히 매력적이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메이크업과 헤어스타일 팁을 통해 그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하거나 부드럽게 변화시킬 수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그 방법들을 알아볼까요? 먼저 땅콩형 얼굴을 그대로 있는 매력으로 활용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스타일을 소개할게요. 땅콩형 얼굴을 가진 대표적인 셀럽으로 김서형님과 모니카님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땅콩형 얼굴의 매력을 극대화하는 방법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김서형님은 과감하게 얼굴형을 드러내는 숏컷 스타일링을 선보입니다. 짧은 머리로 인해 얼굴의 골격이 더욱 부각되면서 세련되고 강렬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긴 머리보다 숏컷이 김서형님의 매력을 더 잘 살린다고 생각해요. 모니카님 역시 땅콩형 얼굴을 그대로 드러내는 스타일링을 자주 합니다. 머리를 귀 뒤로 넘겨서 시크한 느낌을 연출하는데요. 이런 스타일은 얼굴의 골격을 부각시켜 고혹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모니카님의 스타일링을 보면 얼굴형을 가리지 않고 드러내는 것이 얼마나 매력적일 수 있는지 잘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시크하면서 고혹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는 거는 누구나 쉽게 도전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자신만의 매력을 극대화하는 방법으로 매우 효과적이에요. 땅콩형 얼굴을 가진 오드님들도 김서형님과 모니카님처럼 과감하게 드러내서 시크하고 매력적인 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 만약 시크한 스타일이 아니라 부드러운 이미지를 원하신다면 헤어스타일을 선택할 때 천우희, 정은채님의 스타일을 참고하면 좋은데요. 천우희님을 보면 앞머리로는 시스루뱅을 선택하고 머리를 풀어서 자연스러운 웨이브를 준다면 얼굴 라인이 부드럽게 연출돼요. 귀 뒤로 머리를 넘겨주고 살짝 잔머리를 남겨주면 얼굴 형태가 더 부드러워 보인답니다. 또한 단발머리를 연출하실 때는 턱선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길게 흐르는 스타일이 얼굴의 대비감을 덜어주어 더 부드러운 연출이 가능해요. 정은채님의 경우엔 보통 앞머리는 사이드 뱅으로 가시고 전체적인 헤어의 경우 롱한 기장의 웨이브 펌이나 레이어드 펌을 연출하시곤 하는데 이런 스타일은 광대와 관자놀이를 자연스레 가려주기 때문에 얼굴 형태가 부드러워 보이면서도 여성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어요. 또 잔머리를 남긴 묶은 머리는 땅콩형 얼굴을 가지신 분들께 여성스럽고 우아한 느낌까지 준답니다. 이렇게 원하는 이미지 스타일에 따라 다양한 연출법이 있으니 잘 선택하셔서 예쁜 헤어스타일로 변신해보세요. 다음은 땅콩형 얼굴을 보완할 수 있는 메이크업 팁을 알려드릴게요. 땅콩형 얼굴을 가지신 분들이 메이크업을 연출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입체감입니다. 지금까지 튀어나온 부분만 쉐딩으로 쳐내기만 하셨다면 이젠 입체감을 부각시키며 부드럽게 라인을 정리해보세요. 땅콩형 얼굴은 옆광대와 턱이 가장 도드라지고 그 중간 볼은 비교적 어두워 보이죠. 먼저 비교적 어두워 보이는 볼 쪽을 brightener나 밝은 톤의 베이스로 얇게 채워주며 볼륨감을 주고, 옆광대보다 볼륨이 다소 부족해 보일 수 있는 앞광대도 brightener로 볼륨을 더해주면 좋습니다. 얼굴의 가운데 쪽으로 시선을 모이게 해주는 것이 포인트예요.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옆 면적 여백을 줄이기인데요. 옆 면적의 여백을 줄이기 위해선 가로로 퍼지는 블러셔는 피해주시는 게 좋겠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얼굴의 가운데 쪽으로 시선을 모이게 해주는 것이 좋기 때문에 그 부분을 염두에 두시고 연출해주세요. 또 아이 메이크업으로도 옆 여백을 줄일 수 있는데요. 아이라이너 눈꼬리를 조금 더 길게 빼거나 언더 음영의 면적을 연하고 넓게 주게 되면 옆 면적 여백이 비교적 줄어 보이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스카라로 눈을 더 길어 보이게 연출하면 더욱 효과적이겠죠? 오늘 소개해드린 땅콩형 얼굴을 위한 메이크업과 헤어스타일 팁 어떠셨나요? 우리가 항상 단점이자 컴플렉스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을 보완하고 드러내며 매력을 상승시키는 즐거움을 디오드뷰티와 함께 맛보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드님들도 이 팁들을 활용해 더욱 매력적인 모습을 연출해보시고 혹시라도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하시다면 아래 본문의 링크를 통해 이미지 컨설팅에 도전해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